안녕하세요. Pleia입니다. 이전 삶과 이후 삶이 동시에 존재한다면, 스스로 생을 마친 사람이 다시 태어나면 그것은 다른 영혼인가요? 이 영상은 그 질문에 대한 존재 구조와 영혼의 본질적인 작동 원리를 설명합니다. 우리는 흔히 하나의 영혼이 환생을 통해, 즉 죽고 다시 태어나는 과정을 반복하며 성장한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다시 태어나는 환생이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은 이미 동시에 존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없는 무언가를 나중에 만들어 겪는다는 식의 선형적 시간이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만 우리는 그러한 선형적 흐름을 경험하는 방식을 창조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은 환생을 부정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환생이라는 경험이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실질적인 구조에 입각하여 설명하고자 하는 영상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전생, 환생을 인간적인 관점에서, 즉 시간의 흐름과 영혼의 연속성으로 이해해 왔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환생을 보다 본질적인 존재 구조 안에서 작동하는 진짜 메커니즘을 이해할 때입니다. 낡고 부정확한 관념에서 벗어나 보다 정밀한 원리를 받아들이게 되면 혼동 없이 더 깊은 구조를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신은 홀로그램적 구조를 가진 존재입니다. 이미 하나이자 전체로서 완성되어 있으며 그 구조를 더하거나 뺄 수는 없습니다. 다만 그 구조를 바라보는 우리의 관점, 시각, 경험은 끊임없이 달라집니다. 그 인식의 변화는 매 초마다 수십억 개의 평행현실을 이동하는 작용을 통해 가능해집니다. 이제 다시 다른 영혼이라는 주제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삶을 스스로 마감한 것이 실수였다고 느끼고 곧장 다른 생으로 태어나 만회하려는 어떤 존재가 있다면 그는 같은 영혼일까요? 이 생을 기준으로 본다면 소위 다시 태어나는 나는 같은 영혼이 아닙니다.
삶과 죽음 그리고 다시 태어남이라는 이 세 현실은 모두 동시에 존재하고 있으며 각각의 영혼은 그 독립된 현실 안에서 자신의 삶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는 개별 영혼의 관점에서 본 이야기입니다. 그 모든 영혼의 진동을 품고 있는 더 넓은 의식, 즉 오버소울의 관점에서 본다면 그들은 모두 나입니다. 우리가 나라고 느끼는 정체성은 이 오버소울, 그리고 더 나아가 신, 근원, 즉 존재하는 모든 것의 의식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래서 나라고 인식하는 나의 정체성은 모든 것이 될 수 있으며 결코 사라질 수 없습니다. 이 생에서는 나는 지금의 나만이 나이기에 다른 사람이었던 적도 또 다른 사람이 될 수도 없습니다. 내 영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거듭되는 듯한 환생이라는 것도 사실은 여러 영혼들의 삶을 선형적으로 이어붙인 경험일 뿐입니다. 겉으로는 하나의 삶이 시간의 흐름을 따라 이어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각기 다른 영혼들의 독립된 현실입니다. 우리가 그 흐름을 경험하는 이유는 동시에 존재하는 수많은 현실들 중 특정한 연결을 선택하기 때문입니다. 그 선택의 흐름 자체가 창조이며 평행현실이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좁은 인간의 관점에서는 지금의 나만이 나이지만 더 큰 의식의 관점에서는 존재하는 모든 것이 곧 나입니다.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성립하는 구조, 바로 이것이 의식이 경험을 가능하게 만드는 방식입니다. 진리, 진실은 이것이 맞으면 저것은 틀리다 라는 방식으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즉, 진리란 하나를 옳다고 할 때 다른 하나를 배제하지 않습니다. 진실은 이것도 저것도 모두 옳다는 것을 알아보는 통찰 속에 있습니다.